저는 지금 나포학당의 마영강이라고 합니다. 나포는 군산 논밭 한가운데 있는 조그마한 마을이고요. 네, 나포학당에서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활동에는 저희 마을 학생들을 모아서 캠프를 진행하거나 아니면 로드스쿨, 그리고 자전거로 여행을 하는 자전거 여행 등등 이제 학교 안이 아닌 학교 밖에서 학생들에게 추억을 만들어주는 그런 활동들을 진행해 왔고요. 저희가 이번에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이 말편자를 이용해서 공예품을 만드는 그런 사업을, 아, 공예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형태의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는 몽골 청소년 지원을 위한 편자공예 공정무역 사업인 나포마을 편자공예 공동작업장 해외교류 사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사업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몽골에서 버려지는 말편자를 구입하여 한국에서 재가공한 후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형태의 사업입니다. 몽골에서는 예전부터 교통수단으로 말을 사용해 왔습니다. 저희는 그 수많은 말들이 사용하는 말편자들을 고철로 한국으로 수입해올 것입니다. 수입해온 말편자들의 예술적 가치를 더해주고 평범한 말편자를 업사이클링하여 이를 공예품으로 재가공합니다. 공예품을 재가공하는 작업장은 군산 나포 저희 마을에 있습니다. 저희는 크라우드 펀딩 방식을 이용해 투자를 받을 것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이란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 대중들에게 투자를 받는 펀딩이며 제삼 세계인 몽골을 지원하기 위해 여러분들에게 이 사업을 위한 투자를 받을 것입니다. 저희는 크라우드 펀딩을 이용하여 말편자 개당 오만 원에 판매할 계획이며 투자자분들에게는 말편자로 만든 공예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는 수익금 중 일부로 미니컴퓨터 라즈베리 파이를 구매할 예정이며 구매한 라즈베리파이 미니컴퓨터는 몽골로 보내줄 계획입니다. 세 개의 말편자가 판매되면 두 개의 수익이 발생하며 한 개의 라즈베리파이 미니컴퓨터를 몽골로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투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의 목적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먼저 몽골에 컴퓨터를 지원해 몽골 아이들에게 코딩과 인터넷 산업을 접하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 편자 가공 기술을 배워 현지에서 재가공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글로벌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셋째, 이 작은 마을과 세계를 잇는 글로벌 마을 공동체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저의 꿈은 사업가입니다. 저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를 잇는 글로벌 기업을 만들고 싶고 이 나포학당에서 몽골 청소년들을 위한 클라우드 펀딩 방식을, 방식으로 온라인 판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포학당의 마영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